인조는 백성과 신하가 무조건적으로 자신에게 충성을 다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기 아들도 희생시키고 최명길 같은 충신들도 그냥 청에 넘겨버리고 또 죽을 고비를 넘기고 온 포로들을 사지로 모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장철은 백성과 신하가 임금을 충으로 섬기면 임금은 그들에게 의리를 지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같은 유학자의 카테고리 안에서도 큰 차이점을 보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20회에서는 저거 왜 저러지 싶은 인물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연준이었습니다. 연준이라는 인물은 유학자라는 측면에서 인조와 정철의 경계선에 서서 과연 이 인물이 어느 쪽으로 성장하게 될 것인가에 대해 그 결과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20회에서는 마치 연준이 인조의 루트를 밟는 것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현과의 대화, 또 기도 차지 않았던 은혜와의 대화에서도 조선의 백성인 포로가 생명권을 아무 이유 없이 침해를 당해도 또 잘못이 없이 여인이 정절을 잃어도 무조건 나라를 위해서 충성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아, 이 사람이 결국에는 인조 같은 그냥 댕꼰대가 되었구나라고 탄식이 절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결국 21회에서는 연준이 장철의 뒤를 따르지 않을까 싶어요. 21회 예고에서는 연준이 조정에는 자신이 장현과 역도들을 다 처리하고 흔적을 없앴다라고 하는데 그 이후의 상황을 보면은 장현이 싸움을 끝내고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을 보여주면서 연준이 장현을 죽였다고 거짓으로 위에 보고를 했구나라고 싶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런 연준의 선택은 물론 이전에 장현에게 목숨을 빚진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한 것도 이유가 있지만 드라마 연인이 인물 연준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장철이 연준을 궁에 들여보내면서 마름론에 대해서 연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매일같이 종들에게 매질을 하던 부잣집에서 새 마름을 구하였다. 다들 사악한 주인 밑에서 마름 노릇을 할 수 없다라고 거절했으나 한 사내가 나서서 주인 대신 몽둥이를 잡고 매질을 하되 그 정도를 줄여주었다. 이제 종들은 주인 대신 마름에게 욕을 해댔으나 진정 백성에게 도움이 된 자는 누구인가? 마름 자리를 외면한 자들이었겠느냐, 아니면 욕을 먹을 줄 알면서도 몽둥이를 들었었던 그 마름이겠느냐라고 가르침을 줍니다. 결국 연준은 장철의 이런 가르침을 잘 배워서 좁게 보면 장현, 또 넓게 보면은 포로들을 적당한 희생을 시켜서 결과적으로는 그들의 피해를 좀 줄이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연준이 유학자로서 어떻게 성장을 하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유생이었던 연준이 21회에서는 갑자기 뜬금없이 갑옷을 입고 칼을 잡게 돼서 이게 좀 자연스럽지 않다라고 생각이 됐었는데, 장현과 노비들을 쫓는 일을 내수사 노비들이 하게 된다면 모두 죽게 되었을 것을 장철이 이야기한 마름의 역할을 연준이 자처하면서 포로들에게 타격을 덜 주기 위해서 자처해서 포로를 쫓는 역할을 맡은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연준은 애초에 장현을 살리고자 칼을 잡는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19회에서는 량음이 장현에 대한 미련을 어느 정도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영랑에게 전해 듣기를 장현이 자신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랬다라는 이야기에 심정적인 변화가 있었는지 진심으로 길채와 장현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0회에서도 량음이 장현에게 이제 자기는 독립을 해서 자신만의 길을 갈 거다라고 했는데요. 그럼 1회에서 혜민서 정신병원에 나온 그 사람이 량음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량음이 자신만의 길을 가기로 했다면 장현을 기다리고 있을 이유가 없으니까요. 근데 21회 예고에서는 혜민서의 백발머리 그 사람은 량음이 거의 확실시가 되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예고에서 나온 량음의 대사인데 이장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지요라고 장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 말은 1회 혜민서에서 지평이 량음을 찾아가서 장현에 대한 이야기를 청하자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는 장면으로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장현의 대사인데
데리러 올 테니 기다려.
예고에서 내가 금방 올 테니 기다려 라는 대사가 나오고 동시에 길채의 얼굴이 비춰집니다. 그래서 아, 이 말이 길채에게 한 이야기인가 보다라고 싶었는데, 근데 다음 장면에서 길채가 능군리에 도착해서 남편이 될 사람, 그러니까 장현이 금방 온다고 자기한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장현의 대사와 앞뒤 상황이 전혀 맞지 않습니다. 길채의 말에 따르면 장현이 내가 여기에서 일을 마치고 곧 너를 뒤따라갈 테니 먼저 출발해서 가 있어라 라고 길채에게 이야기를 한 거고, 근데 내가 금방 돌아올 테니 기다려라고 한 이 장현의 대사는 내가 어딜 갔다 올 테니까 너는 여기서 움직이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라 라는 말이잖아요. 장현은 길채에게는 어딘가로 가 있으라, 그러니까 능군리로 가 있으라라고 말을 했고, 누군가에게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량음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그 사람에게는 움직이지 말고 기다리고 있으라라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정적인 건 혜민서의 백발인 사람은 장현이 자기를 데리러 온다라고 기다리라고 했다고 했죠. 여기까지 봤을 때도 혜민서의 백발은 거의 량음이 확정이지 않을까 싶어요. 결론은 혜민서에 갇혀있는 백발은 길채는 절대 아닌 것 같다 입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올게요.